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조합 해임총회에서 가장 중요한 절차 중 하나가 소집통지죠. 소집통지에 대해서 민법상 절차는, 민법상 원칙은 도달주의, 그러니까 송달이 되어야만 하는 것인데, 조합총회나 관련한 집회와 관련해서 도달을 필요로 하지 않는 송달만 하면 충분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송달만 하면 충분하기 때문에 송달의 요건을 엄격하게 판단을 하겠죠. 결국 준등기 정도는 해야 비로소 가능하다, 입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도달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사임 효력이 발생했다 하더라도 위임 종료 시 긴급처리 규정인 어쩌고저쩌고에서 소집 절차상 하자가 있다고 볼 수 없다. 이렇게 해임이 됐는데 긴급처리 사무처리 규정에 의해서 지가 뭐 할 수 있다, 뭐는 안 되고, 중요한 것은 소집 조합원들에게 통지하여야 된다라고 되어 있고, 7일 전까지 등기 우편으로 발송 통지하여야 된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는 바, 여기 규정 자체도 통지하여야 된다고 되어 있지 도달되어야 된다고 규정하고 있지 않죠. 7일 전까지 조합원들에게 소집 통지서를 발송하면 충분하고 그 통지가 7일 전까지 도달할 것을 요구하기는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통지만으로 충분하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7일 전에 통지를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가급적이면 10일 전에 통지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법원의 인상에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7일 전에 딱 통지를 하면 사실 일반 우편 같은 경우에는 토요일, 일요일 공휴일 끼워버리면 그 다음날 도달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